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부동산 컨텐츠 대왕부동산TV의 최동식입니다. 정부는 7월 26일 월요일 세제발전심의위원회를 개최하여 2021년 세법 개정안을 확정 발표하였습니다. 개정안 중에서 부동산 관련 내용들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과세 기준 금액이나 고가주택에 대한 장기보유 특별공제 차등 적용에 대한 내용은 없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복잡한 내용이 없기 때문에 가벼운 마음으로 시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기획재정부에서는 7월 26일 월요일 15시 30분에 2021년 세법 개정안을 발표하였습니다. 이 세법 개정안 중에서 부동산 관련 주요 내용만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양도소득세와 종부세에 관련된 내용이 있었는데요. 양도소득세 관련해서는 총 3가지이고 종부세에 대해서는 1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조합원 입주권에 대한 양도소득세 비과세 요건 정비에 대한 내용이고, 두 번째는 3080 플러스 주택공급대책 이사대책이죠. 이 이사대책 관련 세제 보완 내용입니다. 그 내용으로 조합원 입주권 적용 대상 정비사업의 범위를 확대했고, 두 번째로 대체주택 양도 시에 비과세 대상 사업 범위를 확대했고, 종부세 관련해서는 이 종합부동산세 합산배제 주택 범위를 확대한 내용입니다. 이 각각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조합원 입주권에 대한 양도소득세 비과세 요건 정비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 현재는 1조합원 입주권에 대한 양도소득세 비과세 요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양도일 현재 다른 주택이나 조합원 입주권을 보유하지 않아야 되고요. 또한 양도일 현재 1주택을 소유한 경우 이 주택 취득일로부터 3년 이내에 조합원 입주권을 양도해야만 양도소득세 비과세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1조합원 입주권에 대한 이 기본적인 요건은 관리처분 계획일 현재 1세대 1주택 요건을 충족하는 이 기존 주택을 소유하는 세대가 관리처분 계획 등으로 인하여 취득한 입주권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관리처분 계획 인가일 날 1세대 1주택 요건을 충족한 상태를 말합니다. 관리처분 인가일 이후부터 준공 전날까지를 입주권이라고 표현하는데요. 그 기간 동안 입주권 딱 하나를 가지고 있을 때 양도소득세 비과세 적용을 해주는 요건입니다. 앞으로는 다른 주택과 다른 조합원 입주권 그리고 분양권을 보유하지 않아야 조합원 입주권에 대한 양도소득세 비과세 적용을 해주겠다 이 말이고요. 이 아래의 경우는 입주권이 있는 상태에서 주택을 취득한 경우입니다. 일시적 1입주권 1주택자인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는 나중에 산 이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3년 이내에 입주권을 양도할 때 비과세 적용을 해준다 이 말이고요. 여기에서 그동안은 없었던 1입주권과 1주택 이외에 다른 분양권도 보유하고 있지 않아야 입주권에 대한 양도세 비과세 적용을 해주겠다 이 얘기입니다. 분양권을 보유하고 있지 않아야 라고 하는 이 개정안은 내년도 2022년 1월 1일 이후 취득하는 조합원 입주권부터 적용한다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이 취득하는이라고 하는 말은 기존 주택이 입주권으로 변경된 것을 말합니다. 관리처분 인가를 받고 입주권으로 바뀐 경우를 말합니다. 여기서 혼돈하시면 안 됩니다. 다음은 3080 플러스 주택공급대책, 이사대책이죠. 이사대책 관련 세제 보완 내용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 내용은 소득세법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아닙니다. 이 조합원 입주권이 인정되는 정비사업의 범위가 이 현재는 재건축사업, 재개발사업, 소규모 재건축 사업에만 해당이 됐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내년 1월 1일 이후 취득하는 조합원 입주권입니다. 소규모 재개발 사업, 가로주택 정비사업, 자율주택 정비사업도 조합원 입주권으로 인정이 되는 정비사업 범위에 포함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 대체주택 양도시의 비과세 대상 사업 범위도 확대되었습니다. 이 대체주택이라고 하는 것은 재개발이나 재건축 사업의 시행기간 중에 이 거주를 위해서 일시적으로 취득한 주택을 대체주택이라고 합니다. 이 그동안은 재건축 사업이나 재개발 사업, 소규모 재건축 사업에서만 이 대체주택 양도세 비과세 혜택이 있었는데요. 앞으로는 이 소규모 재개발 사업이나 가로주택 정비사업, 자율주택 정비사업도 이 대체주택 양도세 비과세 적용을 해준다고 합니다. 비과세 요건을 한번 보면요. 사업시행 인가일 이후 대체주택을 취득해야 되고 이 취득한 대체주택에서 1년 이상 거주해야 합니다. 또한 이 재개발이나 재건축 등으로 주택이 완성된 후 2년 이내에 세대원 전원이 그 집으로 이사를 해야 되고요. 또한 신축주택에서 1년 이상 계속 거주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요건으로 재개발, 재건축 등으로 주택이 완성되기 전 또는 완성된 후 2년 이내에 대체주택을 양도할 때 이 모든 요건을 갖추게 되면 비과세 적용을 해줬었습니다. 이 소규모 재개발 사업이나 가로주택 정비사업, 자율주택 정비사업도 마찬가지 이 대체주택을 취득하게 되면 내년 1월 1일 이후에 취득하는 입주권부터는 대체주택의 양도세 비과세 적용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2021년 부동산 관련 세법 개정안 중에 마지막입니다. 이 종합부동산세 합산배제 주택 범위가 확대되었습니다. 그동안은 공공임대주택, 장기일반 민간임대주택, 사원용 주택 및 기숙사 등은 종합부동산세 합산배제 주택에 포함되었는데요. 앞으로는 종합부동산세법 시행령 시행일 이후 납세 의무가 성립하는 분부터 이 합산배제 주택 범위가 확대되었습니다. 이 공공사업 시행자가 수용 방식으로 매입한 주택입니다. 소규모 재개발 사업이라든지 가로주택 정비사업과 자율주택 정비사업, 그리고 도심 공공주택 복합사업, 주거재생 혁신지구에서 시행하는 혁신지구 재생사업, 공공직접시행 정비사업, 지금 말씀드린 이런 사업에 대해서 이 공공사업 시행자가 수용 방식으로 매입한 주택에 대해서는 종합부동산세 합산배제를 해주겠다 이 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공공이 수용을 했을 경우입니다. 이 공공사업 시행자가 수용 방식이 아니라면 종합부동산세 합산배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 양도세 관련 개선안, 더불어민주당에서 5월 27일 날 보도자료로 발표했었죠. 양도세와 종부세에 대해서 발표를 했었는데요. 이 양도세 관련해서는 1가구 1주택자의 비과세 기준금액을 9억에서 12억 원으로 상향하는 것과, 그리고 이 고가주택에 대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차등 적용하겠다. 이 현재는 보유기간, 거주기간 따로따로 해서 연 4%씩 최대 80%를 공제해주고 있죠. 하지만 보유기간 공제에는 양도 차익에 따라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연 4%에서 3%, 2%, 1%로 차등 적용해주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 왼쪽에 보시는 이 표죠. 이 양도소득세와 종합부동산세에 대해서는 8월달 임시국회에서 최종 합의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종부세나 양도세 관련해서 워낙 세법이 복잡하고 계속 개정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세무 전문가와 반드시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더 좋은 콘텐츠를 올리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